딱 하나만 아이한테 어, 이렇게 해줘라는 강의가 허락된다면, 정말 딱 일 분만 이 분간 얘기할 수 있다면, 어, 아이의 입장에서 아이가 어떤 마음일지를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되게 쉬운 얘기, 사실은 되게 어렵지 않은 얘기인데 아이들을 만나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내 마음을 몰라요거든요. 정말 다른 문제로 부모님들 상담을 요청해 주세요. 뭐 이 아이가 친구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성적 때문에 비관하는 것 같다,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아이를 딱 만났을 때 아이는 그냥 엄마가 내 말 들어주지 않아요. 어, 내 말을 믿지 않아요. 라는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의 입장에서 그 아이의 마음이 진짜거든요. 음, 그냥 하는 소리 뭐 아닐 거야 보다 내 아이잖아요. 내, 저처럼 뭐 많은 청소년들을 보시는 거 아니니까 그냥 내 아이의 마음이 진짜라는 것, 그 아이의 편에서 그걸 생각해 주시는 것, 한 편이 되어 주시는 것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가장 커요. 그냥 제가 놀이터에서 그냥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게 됐을 때 이 친구들이 그냥 몇 번 만나고 나니까 어느 분 순간부터 저한테 쌤을, 쌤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야, 난 쌤 아니야 라고 했는데 자기들이 생각했던 쌤은 이런 사람이었다는 이야기를 해줬고, 그래서 그냥 뭐 그 호칭이 나쁘지 않으니까 써나쌤이라고 불렸고요. 어, 실제로 대학 때부터 문창과 국문과 친구들은 또 알바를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학원 강사를 할 수 있어서 파트로 학원 강사를 꾸준히 하면서 등록금 벌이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쌤이라는 호칭이 어색하지 않고 그때 친구들이 아직도 찾아온 친구들이 있어서 쌤이라는 호칭이 저한테는 익숙한 호칭이었고, 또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 안에서도 이제 교사를 쭉 했었기 때문에 사실 교회 안에서 교사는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이 친구들이 몇 명 같이 다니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을 위한 반을 하나 만들면서 또 시작이 되기는 했었는데, 여러 곳에서 쌤이라는 호칭을 불렀어서 어, 되게 익숙했어요. 익숙했었고, 나중에 아이들이 저자라는 걸 알고 어, 그럼 작가님이라고 불러야 돼요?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이게 조금 호칭이라는 게 조금 간격이 느껴지는 호칭들이 있잖아요. 작가님은 좀 간격이 있는 호칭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거는 좀 그럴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지금도 전국에서 아이들이 상담하러 찾아오는데 그 친구들이 처음엔 작가님하고 찾아왔다가 또 책을 보고 한 두 번째 만나면 자동으로 그냥 쌤이라고 하게 되는 저희 포지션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현장에서 만나고 싶어서 어떤 단체나 이런 걸 만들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직함보다 그냥 아이들은 쌤을 그냥 언니처럼 이모처럼 엄마처럼 부르는 호칭이어서 그냥 저는 계속 아이들에게는 써나쌤이고 싶어서 가끔은 부모님들도 이렇게 조금 어린 부모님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나이가 들었지만 본인도 그냥 품에 품기고 싶은 분들도 계셔서 그분들도 가끔 저도 쌤이라고 부르면 안 되냐고 <laughs> 라고 물으세요. 그럼 어, 뭐 얼마든지 그렇게 하시라고 말을 놔드리고 <laughs> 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한테는 너무 좋은 호칭이어서 작가님보다 저자님보다 예, 친근한 저를 조금 좋아해 줄 때 불러주는 거라서 전 너무 사랑스럽고 편한 호칭이어서 그렇게 불리면서 또 저자로도 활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느 순간부터 저는 사실 강사 커리어로는 되게 형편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그냥 아이들을 만나다 보니까 아이들을 만나는 사람으로서의 섭외들이 들어오는 거라 어느 순간부터 학교 선생님들, 어, 아니면 복지사님들, 청소년들을 만나는 어른들에게 의뢰를 받곤 하는데 사실 제가 하는 키워드들 뭐 공감이나 배려나 뭐 포용이나 이런 것들 다 아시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냥 아이들을 만나면서 조금 다른 그 원래 알고 있던 단어의 옆구리, 뭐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조금 보여드리는 것 뿐인 것 같은데 어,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은 있어요. 왜냐면 저는 청소년들만 만나다가 한동안은 어른들에 대한 섭외 요청을 다 안 받았었어요. 왜냐면 청소년들만 만나기도 시간이 없고 또 청소년들 만나는 게 제일 힘들지만 제일 좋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제가 만나는 아이들이 저하고만 사회생활을 하는 거 아니고 저하고만 관계를 하는 거 아니고 저, 제가 평생 책임질 수 없고 제가 데리고 살 수 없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오는 이유는 다 어른들과 사회에서 오는 문제들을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 위로를 해준다고 해서 그 상황이나 그 문제를 제공한 어른들과 사회가 변하지 않잖아요. 사회를 한 번에 변할 수는 없지만 그 속에 있는 우리가 변하면 조금이라도 다른 측면을 보게 되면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만나게 됐었는데 작년에 학교 선생님들이 모아놓은 연수회에 가서 뭐 다른 많은 얘기들도 했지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나이가 들고 아이들을 계속 만나면 보이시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저 아이는 저럴 것 같아. 그게 맞을 때가 되게 많으실 거라고. 근데 한 번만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주실 수 있겠냐고 약간 좀 울먹거리게 되는데 그냥 되게 맞는 말들이 많으신데 어, 그 경력 속에서 사실 제가 범접할 수 없는 영역도 되게 많은데 어, 아이들이 그 너무 마, 맞음에 속상해요. 너무 맞는 말 때문에 속상하고 간혹 그 너무 맞는 말 속에 틀린 말 하나가 어, 그 아이의 삶을 송두리째 판단하게 되는 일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모두 다 그러신 거 아니고 좋은 분들이 훨씬 더 많지만 완벽한 사람도 없으니까 내가 판단되는 저 아이를 보고 행동을 보고 상황을 보고 판단되는 것이 말로 나갈 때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한 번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당부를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